안녕하세요. 오늘 이 식물의 이름은 Money Tree 돈나무인데요. 돈을 부르는 이 Money Tree 돈나무는 또 다르게 파키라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. 이 Money Tree 파키라는 공기정화 식물로도 인기가 좋은 그런 그 식물인데요. 이 Money Tree 파키라의 그 원산지는 멕시코와 남아메리카가 원산지라고 합니다. 또 파키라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하지만 보통은 그 유통명은 Money Tree로도 이렇게 유통이 되고 있는데요. 이 houseplant 실내 식물로 키우면 공기 정화에 많은 도움이 받을 수 있다고 설명이 되어 있고, 또 이렇게 밝은 곳에 키우면 잘 성장을 한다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이 Money Tree 파키라는 아욱목 물밤나무과의 교목인데요. 비교적 그 따뜻한 멕시코와 남아메리카가 원산지인 만큼 실내 따뜻한 곳에서 키우시면 성장이 비교적 잘 자라는, 좀 빠르게 성장하는 그런 그 식물이기도 합니다. 잎은 이 5개 잎을 가지고 있어서 약간 그 팔손이 식물하고 비슷하고, 또 그 5개 잎이 약간 이국적인 그런 그 풍치를 풍기기도 하는 그런 그 관엽 식물인데요. 작은 거는 키가 한 20cm에서 크게 자라면 약 200cm까지도 이렇게 크게 자라는 식물입니다. 그래서 키우시다가 너무 크게 자라면 또 가지치기 해서도 이렇게 다듬어 가면서 키울 수 있는데요. 이 Money Tree 파키라의 그 특징은 그 아랫부분 이 그 기둥이 키울수록 발달해서 여기 맨 아랫부분은 약간 그 갈색의 밑부분이 크게 이렇게 그 항아리 모양 굵게 자라면 그 아랫부분이 발달해서 굉장히 멋스럽게 보이는 그런 그 식물이기도 한데요. 이 벽오동 나무처럼 약간 보이기도 하는 그런 그 식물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 5개 잎은 약간 손바닥 모양 이렇게 생겼는데, 의외로 그 밑에 그 잎 밑에 부분은 굉장히 좀 가는 줄기 끝에 이 5개 잎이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오래 키우시다 보면 이 그 Money Tree 파키라가 크고 좀 아름다운 그런 그 꽃을 피운다고 하는데요. 그 열매는 또 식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
그래서 비교적 그 키우시는 환경은 직사광선 이런 강한 빛보다는 반그늘 또 실내 밝고 환한 곳에서 키우시면 더 환경에 그 잎이 타지 않고 잘 자라고, 또 그 흙은 약간 그 통기성이 좋고 배수가 잘 되는 그런 화분에서 그 화분의 흙은 너무 건조하지 않도록 이렇게 키우시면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실내에서 공기정화 식물로 여러 그 식물들을 키우는데요. 의외로 이제 실내에서 그 우리가 음식을 하다 보면 음식을 할 때 발생하는 이산화탄소가 실내 공기 중에 많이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이 Money Tree 파키라가 그 이산화탄소를 없애는 능력이 아주 뛰어나서 공기정화 식물로 좋은데요. 또 일반 그 가정집에서도 좋지만 사무실이나 이렇게 여러 사람이 생활하는 그런 공간에서도 공기정화도 되고, 또 이 녹색의 그 생생한 그 생동감을 주어서 비교적 잘 성장하는 이 Money Tree 이 파키라를 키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실내에서 이 살아있는 식물은 생동감이 있기 때문에 이 그 녹색의 식물이 사람이 기분을 좋게도 하지만, 또 녹색 식물은 그 눈 시력 보호에도 좋고, 또 그 녹색은 눈의 그 피로나 시력에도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이런 그 잎이 이렇게 넓게 잘 자라는 실내 공기정화 식물을 키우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생육 온도는 섭씨 한 20에서 25도가 좋다고 하는데요. 겨울에 있는 그 겨울철 월동 온도는 섭씨 한 5도 내지 7도에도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물 주실 때는 보통 그 겉흙이 마르면 주는데 이 겉흙이 말라도 의외로 또 수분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흙의 그 표면을 한 마디 정도 이렇게 들춰보고 좀 말랐다 싶을 때 물을 충분히 주어서 이렇게 물을 너무 건조하지 않도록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이 아래 잎은 먼저 잎이라 조금 더 짙은 녹색이고, 이 잎은 이제 새 잎인데 며칠 전만 해도 약간 작은 잎이었는데 새 잎이기 때문에 훨씬 그 반짝거리고 광택이 나면서 조금 좀 엷은 그런 그 녹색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제 실내에서 우리가 겨울에 이렇게 식물이나 또 실내에서 키우는 식물은 아무래도 자연환경 밖에서 키울 때보다 이 통풍이나 이런 게 잘 되지 않아서 깍지벌레나 또 이런 응애, 이런 병충해가 생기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실내에서 또 공기가 너무 고온하고 이렇게 습도가 높게 되면 이 식물의 끝 부분이 마르고 또 잎들이 쉽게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데요. 그럴 때는 우리가 화분에 물만 너무 계속 줄 수 없을 때는 위에 잎의 전체에 이렇게 가볍게 스프레이 하면 잎이 마르는 것도 방지하고, 또 실내 식물이기 때문에 의외로 그 실내에 보이지 않는 그 먼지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 먼지들이 잎에 이렇게 붙어서 있는 걸 부드러운 면 타올에서 닦아 주시든지 페이퍼 타올 이렇게 물을 해서 닦아 주시면 그 식물들의 그 광합성 활동이 훨씬 더 잘 되고 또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실내 이제 겨울철에 실내 그 통풍이 좋지 않을 때 그런 그 약간 가볍게 잎에 스프레이 해주면 잎마름도 좀 방지를 하면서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오늘은 이제 이 실내 그 관엽식물로 키우면 인테리어 효과적인 그런 그 보기도 좋고 또 그 이 money tree 뜻을 가진 이런 식물을 키우면 또 훨씬 그 키우면서도 기분 좋게 키우면서 또 그 식물이 가진 뜻처럼 정말 행운과 또 재물, 이 돈을 키우는 모든 분들에게 뜻과 같이 잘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름이 money tree 이 돈나무인 파키라 또 실내에서 키우면서 이 이산화탄소를 제거하는 효능이 아주 그 좋은 그런 그 이 실내 식물 이 money tree 파키라를 영상에 담아 봤는데요. 비교적 이 오래될수록 아래 피부, 아래 그 밑둥이 이렇게 굵은 항아리 모양 자라면서 아주 멋스럽게 자라는 그런 그 식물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공기 정화 식물 이 money tree 파키라 키우는 거 오늘 영상에 담아 봤는데요. 여러분 오늘도 좋은 시간 또 좋은 그런 그 날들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